이 정도? 이 정도? 그다음에 이거를 테이프로, 종이 테이프라도 손으로 잘 찢어집니다. 그 아래로 중간에다가 딱 붙여주면 돼요. 근데 너무 꽉 붙이지는 마세요. 왜냐면 뛸 때 애매하니까 설렁설렁 붙여주세요.
예,
됩니다. 또 초록색도 이렇게 계열이 다 다르잖아요. 그죠? 진한 색도 있고 또 약간 흐린 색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평평하게 기포도 많이 나갈 수 있어요. 여기도 요거는 지금 꽃이 얘가 이쁜 것 같은데 <laughs> 그러면 요거를 잎으로 해주고 꽃을, 이게 또 아크릴의 장점이 뭐냐면 마르면 덮어쓰기 할 수 있어. 이렇게 하면 되고, 여기는 약간 요 물감과 요 아크릴 펜이 주는 느낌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, 요거는 이파리 두 개, 요것도 이파리. 그러니까 원하는 거 짜서 한번 해보면 되고요.